대작이어라. 화면 잘 보이시죠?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기대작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미디어 쇼케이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권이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미디어 쇼케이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넷마블 에프엔씨 서우원 대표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른 시간에도 불구하고 오늘 행사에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과 <laughs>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이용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스달연대기 세계 세력은 실제 살아가는 듯한 경험과 세계의 세력에 기반해 새로운 플레이 경험을 전달드리기 위해 오랜 시간 준비한 프로젝트입니다.
어, 레오도 어서 오고.
아스달연대기 아이피의 방대한 세계관을 이어가면서도 고유의 세계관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수백 개의 시네마틱 연출로 이어지는 스토리라인을 통해 엠엠오의 기본 생태계는 유지하면서도 경쟁과 협력을 유도하는 시스템을 통해 모험의 재미를 넘어 정치 사회적인 재미까지 제공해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치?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또 나 정치에 약한데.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근데 보통 세력이 세 개 있고 이러면은 정치는 필수지.
넷마블 에프엔씨 서우원 대표님의 환영사도 함께 하셨습니다.
삼 세력은 원래 없거든.
자, 그럼 이어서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개발 총괄 피디를 맡고 계신 넷마블 에프엔씨 장현진님을 모시고 게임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게임 영상 좀 빨리 보여주면 안 되나?
안녕하세요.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개발 총괄 피디를 맡고 있는 넷마블 에프엔씨의 장현진입니다. 먼저 모험입니다. 게임을 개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 하나가 이용자분들이 아스대륙을 배경으로 실제 세계를 살아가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에서는 시시각각 변화하는 그런 자연 환경들을 구축하고 자유도 높은 플레이 방식들을 제공합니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에서는 단순히 퀘스트를 완성하고 보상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모든 이용자가 힘을 모아서 필드 곳곳에 무너진 명소나 특정 건축물들을 함께 건설하고 또 새로운 지역을 개방하는 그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번 건설이 되면 영구적으로 유지되는 건축물도 있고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또 다시 건설이 필요한 그런 건축물들도 있는데요.
오, 하우징 같은 게 있나 보네. 음. 팔월드에서 내가 하우징 좋아했는데.
무너진 제단, 항구, 다리 등을 재건하면 새로운 지역이 또 개방되게 되고 그 지역에서만 수행할 수 있는 특별한 퀘스트가 오픈됩니다. 게임에서는 이것을 역사의 서라고 부릅니다. 아스대륙은 특정 주기로 낮과 밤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등 날씨의 변화도 시시각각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지역도 위치에 따라서 열대, 냉대, 온대 지역 등으로 서로 다른 기후 환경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거 이런 느낌이야. 실게임 화면이.
이러한 변화는 단순하게 시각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캐릭터의 성장, 아이템 파밍, 이용자의 플레이에 매우 직접적이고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좀 내가 나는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고 지스타 때 와 그래픽은 진짜 좋다 이 생각만 했었거든.
비가 오거나 또 눈이 올 때만 등장하는 몬스터가 있고요. 특정 지역에서만 발견되는 희귀한 채집물들도 있어서 이용자들은 날씨와 시간의 변화를 잘 주시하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아이템을 파밍하거나 퀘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픽이 진짜 좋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 약간 생존 게임 같은 그런 요소도 들어가 있나 보네. 뭐 춥다, 덥다, 배고프다 뭐 이런 거.
또한 지역별로 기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용자들은 냉대 지역에서는 따뜻한 음식을 먹고 두꺼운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고요. 또 열대 지역에서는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고 어, 얇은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각 지역의 자원들은 이용자들이 채집량에 따라서 풍족과 고갈 등으로 자원 수준이 자동으로 조정되게 됩니다. 지역마다 자원의 풍족도가 달라지면서 자원 채집을 위해서 아스대륙의 다양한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고, 대부분의 자원들은 채집, 낚시, 요리, 벌목, 사냥 등 생활 컨텐츠들을 통해서 필요한 자원들을 직접적으로 획득할 수 있고 전투를 통해서도 추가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획득한 자원들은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용자들은 플레이를 통해 자연스럽게 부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전투는 조작은 단순화하면서 다이나믹한 액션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요소로는 multi-class입니다. Multi-class는 하나의 캐릭터, 두 개의 클래스라는 것을 모토로 단순히 직업 변경이 아니라 주직업과 부직업 총 두 개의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고 주직업 스킬과 부직업의 공용 스킬, 다양한 스킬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상황에 따라서 자유롭게 클래스를 변경하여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게 되는데요. 런칭 때는 전사, 투사, 궁수, 사제 이렇게 네 가지 직업을 선보이게 될 거고요. 일정 시기마다 신규 클래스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파티 플레이입니다. 파티 플레이의 경우는 여러 가지 공략 패턴을 기반으로 기존과는 또 색다른 역할 플레이의 재미를 극대화한 전투 상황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시스템은 어, 런칭 마지막까지 저희가 테스트를 계속해서 지속하면서 피지컬보다는 역할별 전략적인 공략의 재미가 확실히 살아있는 그런 플레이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나도 존나 재밌었으면 좋겠다. 심이지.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에는 드라마에 등장한 아스달 세력과 아고 세력 외에도 게임만의 고유한 창작 세력인 무법 세력이 등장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싸우는 명분을 게임사에서 제공을 해주잖아.
아스달, 아고, 무법 여러 세력 미션들을 수행하고 전쟁 지역에서 몬스터와 타 유저들을 처치하면서 세력에 기여하는 생활을 하게 되고 기여도를 통해서 주간 단위로 세력 점수가 계산되게 됩니다. 세력 점수에 따라서 등급이 정해지고 단계별로 세력 등급이 상승함에 따라서 다양한 보상과 혜택을 제공받기 때문에 자신이 속한 세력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함께 협력하며 플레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무법 세력에 속한 이용자들은 아스달과 아고 세력 둘 중에 어느 하나 세력에 용병으로 고용될 수도 있는데요.
오,
어, 이것이 무법 세력만 이용할 수 있는 용병 시스템인데요. 전쟁을 좋아하는 이용자라면 무법 세력으로 양쪽 세력의 용병이 되어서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다만 약세 세력으로 참여할 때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약세 세력 중심으로 참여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요. 두 세력 사이에서 균형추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요거 잘 만들었네.
가장 큰 권력을 지닌 아스달과 아고의 총세력장은 같은 세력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선출되는 시스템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세력장? 투표.
각 세력 내 상위 이용자 다섯 명이 후보로 선정되고 세력 선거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선거하는 거야?
무법 세력의 경우는 무법이라는 컨셉에 맞춰서 선거 없이 세력 점수 일 위가 자동으로 무법왕이 되어서 총세력장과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투와 힘만으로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무법 세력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
선출된 총세력장은 세력의 최고의 리더로서 집결령과 척살령 선포, 세력 경비병 배치 등 강력한 권한을 갖게 되고, 총세력장이 속한 연맹은 거래소에 쌓인 일정량의 세금을 받게 됨과 동시에 세력을 이끄는 연맹으로서 스탯 버프를 가지고 있는 집무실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작업장 어, 변수네, 작업장이. 음,
또 투표권은 일정 세력 등급에게만 주어지고 등급이 높을수록 투표권의 무게가 커집니다.
아예 작업장은 안 되나 보다. 투,
또 지금까지 어, 대부분의 엠엠오알피지는 대형 연맹만이 살아남는 방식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스달 연대기에서는 어, 무소과금 이용자들을 포함한 다양한 계층의 이용자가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수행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라인.
연맹의 경우도 중소연맹과 대형 연맹이 상호 협력적인 그런 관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마련하였습니다. 연맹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대량의 연맹 자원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때 연맹 미션을 통해서 대형 연맹에서는 자신들에게 필요한 자원을 수급하기 위해서 미션을 발급하게 되고, 중소연맹에서는 자신의 스펙에 적절한 그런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대형 연맹의 미션을 해결해주고 서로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서 경제적 협력 관계를 만들어가게 되고, 또 이를 통해서 커뮤니티가 발생하게 되고 상호 보완적 관계가 구축되게 될 것입니다.
어허. 음. 어, 나무, 나무 안 캐면은 할당량 못, 못 채우면 뭐 척살 뭐 이런 건가?
게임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넷마블 박영재 사업그룹장님을 모시고 사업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 펫은 없어 보이던데?
넷마블 박영재입니다.
펫은 없어 보이던데?
어, 우선 출시 전임에도 불구하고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게임에 보내주시는 많은 관심과 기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서비스 운영 방향과 사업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용자분들이 쾌적한 플레이를 뒷받침하는 전폭적인 서비스 지원입니다. 어, 먼저 최대 규모의 서비스 전담 부서를 운영하고 경험이 많은 인력들을 배치해서 이용자분들의 불편사항을 빠르게 대응할 예정입니다.
약간 사활을 걸었는 뭐 그런 건가?
또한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체 개발 솔루션을 활용해서 이용자분들의 쾌적한 플레이를 방해하는 작업장과 같은 abusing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매크로 잡는다.
아스달 통합 정보 제공 시스템을 구축해서 이용자분들이 게임에 접속하지 않더라도 세력 랭킹, 거래소 시세, 게임 가이드 등 다양한 게임 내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음식 그 잡채님, 이 아저씨 목소리 좋네. 내 목소리 말하는 건 아니지.
또한 모바일을 통한 피씨 원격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리모트 서비스를 제공해서 어, 게임의 접근성을 강화하고 언제 어디서나 아스대륙에 접속해서 모험을 즐기실 수 있도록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내 목소리가 좋다고? 그거 아니지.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봤는데. 아, 그치, 그치. 아니지. 어.
두 번째로는 보다 적극적이고 명확한 소통입니다. 론칭 전후 그리고 주요 업데이트 시기마다 이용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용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예정이고, 이용자분들이 주시는 의견도 경청해서 개선 의견을 포함한 다양한 제안들을 개발진들이 어떻게 검토하고 준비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의 성과를 선순환시켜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구조를 마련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정책의 일환으로 크리에이터 후원책을 준비할 예정에 있는데요.
와, 아, 무조건 할게요.
또 이용자분들이 게임의 여러 컨텐츠를 세세히 알고 플레이하기도 상당히 어렵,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컨텐츠들이 현재 게임을 즐기고 있는 이용자분들에게 다양한 정보와 즐거움을 제공하고 있고, 또 이런 간접 경험을 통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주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스달 연대기. 아, 아, 언제 오픈하는지 궁금하다.
그리고 컨텐츠를 생산한 크리에이터는 이용자분들을 통해서 별도의 이용자분들의 비용 없이 후원을 받고 이런 방식으로 성순, 선순환될 수 있는 시스템을 어, 구축하고 있습니다.
약간 최근에 뭔가 좀 괜찮은 그런 것들, 흥했던 시스템들 다 가져오는 것 같은데. 어, 일정이다.
어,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정식 서비스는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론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월이네. 어.
이용자분들은 모바일과 피씨 플랫폼을 통해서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전 등록은 바로 오늘 이월 십오일 어, 시작하고요.
오, 사월 달에 오픈.
구글과 애플, 카카오톡, 피씨 런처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남은 기간 마지막까지 개발진 서비스 준비하는 모든 분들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미디어 쇼케이스 시네마틱 영상 보시면서 쇼케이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피로 얽힌 우리의 연대기이자 피로써 기록될 태초의 세력 전쟁. 음... 죽음 앞에서도 꺾이지 않은 것은 이것이 옳은 일이라는 믿음 때문이다.
왕을 만드는 건 예언, 왕관 따위가 아니다. 오직 압도적인 공포다.
이 왕관의 대가가 피라면 얼마든 흘릴 준비가 되었다. 가자, 아스달의 영광을 위하여.
아고의 형제들이여, 나와 함께하겠는가?
선택해라. 나를 따르거나 내게 죽거나.
아스땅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모두에게.
보여주겠다.
지금부터 피의 전쟁을
지금부터 피의 전쟁을 선포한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